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칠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날씨는 춥습니다. 오늘이 벌써 일월 이십칠일입니다. 일월 삼십일일이 토요일입니다. 이번 주 토요일날 만남주선 모임을 진행을 합니다. 배우자 이성 친구를 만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예약을 하신 분들이 꽤 많으십니다만 이번 주에는 연령대 있으신 분들도 참석을 많이 하실 것 같습니다. 아주 괜찮으신 분들이 참석을 하십니다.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까지 세대를 아우르는 그런 만남 모임이 될 것입니다. 저희 강남 파라다이스 매주 토요일 날 역삼역 부근에서 이렇게 만남주선 모임을 진행을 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도 말이죠. 예약을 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예약을 하신 분들 공개군을 드리기 전에 우리가 이렇게 미팅을 시켜드리죠. 연령대도 같으시고 분명히 연령대도 같으시고 또 이렇게 분위기도 괜찮으시고 또 지역적으로도 접근성도 좋고 그러니까 한번 잘해보시죠. 그래서 만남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여성이 오십팔 년생인데 남성도 오십팔 년생입니다. 근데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 그런데 남성이 저는 육십일 년생이에요. 저는 육십이 년생이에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나 여성이 전화가 와가지고 그분이 지금 몇 년생인가요? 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같은 오십팔 년생이라고 말이죠. 그런데 말이죠. 그분이 육십일 년생, 육십이 년생이래요. 뭐 생일 때문에 뭐 그렇다고 그러면서 나는 그것이 이해가 안 갑니다. 왜냐면 나이에 대한 개념 물론 중요하죠. 나이가. 그런데 아니 여성이 그 나이인데 부득이 여성보다도 몇 살이나 아래로 거기서 얘기한다는 것이 그 신뢰성이 떨어지는 것입니다. 아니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 그리고 나이도 맞춰서 이렇게 미팅을 해드리고 여기에 다 이력이 있는데 그분의 나이 이런 것이 다 기록이 돼 있는데 그 나이를 속이고 그거 제가 볼 때는 아닌데 말이죠. 어쨌든 이런 분들이 계신다. 나이를 인위적으로 미팅하는 장소에서 누가 단둘이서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분명히 거기서 미팅을 시켜드릴 때 연령대가 비슷하시고 이분은 몇 년생이시고 몇 년생이시고 이 얘기를 되도록이면 해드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잊어버리는 것 같습니다.
이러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말이죠. 이렇게 미팅을 하는 장소에서 어떻게 보면 선을 보는 자리입니다. 정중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어느 분은 나는 농담으로 얘기했는데 그 농담도 못 받아주면 어떻게 하겠느냐고. 아니, 거기는 농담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농담도 말이죠. 상대방에서 싫어하는 농담이 있습니다. 그런 농담을 하시면 저는 안 될 것 같은데 참 그런 것이 문제입니다. 이번 주에 아름다운 여성분들, 정말로 연령대 있으신 여성분들이 참석을 합니다. 우리 회원님도 참석을 권해드립니다. 오늘도 공개군을 해드리겠습니다. 남성분이십니다. 남성분 육십구 세 됐습니다. 이분은 사업하시는 분이십니다. 참석이십니다. 남성분 칠십 세 되셨습니다. 이분도 자기 사업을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이분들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오너이면서 돈도 아주 잘 쓰시는 분들입니다. 그리고 남성분이십니다. 오십칠 세 됐습니다. 참석이십니다. 이분은 그 무슨 콘텐츠 사업인가 뭐를 하는데 어쨌든 전문직종에서 근무를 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참석을 하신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여성분이십니다. 여성분 육십육 세 되십니다. 이분도 자기 사업을 하시는 분인데 참석을 하십니다. 남성, 여성분, 여성분이십니다. 육십오 세 됐습니다. 처음 참석이십니다. 여성분이십니다. 육십구 세 됐습니다. 참석이십니다. 정말로 아름다운 여성입니다. 아마 내가 사랑할 수 있는 조건이 된다면 이 여성한테 매달릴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사랑할 수 없는 남자입니다. 이 여성분 나오십니다. 정말로 아름다우시고 지적이십니다. 그리고 남성분들에게 뭐 생일, 뭐, 뭐 그 뭐죠, 선물해달라, 뭐 해달라 그러는 분도 아닙니다. 여성분이십니다. 육십육 세 됐습니다. 이분도 능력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참석이십니다. 여성분이십니다. 오십오 세 됐습니다. 이분도 처음 참석이십니다. 우리 회원님들 여기 오시면 미팅을 하시는 장소에서 본인은 그렇게 얘기를 뭐 농담이다 뭐다 얘기를 하시는데 저희 입장에서는 그거 아닙니다. 제가 봐도 도덕적으로 아닙니다. 윤리적으로도 아닙니다. 그런데 그것을 자기 고집만 세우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것이 안타깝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런데 그런 농담을 들어주는 여성이 있다면 좋은데 거기가 그런 농담을 이렇게 받아주고 같이 공유하는 사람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내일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